최근 고층 건물들이 지속적으로 증가하면서 화재 발생 시 대형 사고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건물 화재로 인한 추락사고도 매년 증가하고 있는 상황. 이에 고층 건물 화재 시 신속하고 체계적인 인명구조 대응 능력을 강화하기 위해 고층 건물 화재 현장의 필수 장비인 공기 안전 매트, 복식 사다리 사용법, 유리창 파괴 및 구조 요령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본 교육 영상을 참고하여 현장 상황에 따라 능동적으로 운영하고 적용이 힘든 현장 상황에서는 소방대원 및 요구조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여 상황에 맞는 현장 활동을 실시하길 바랍니다. 공기 안전 매트 설치 및 구조 요령입니다. 화재 현장에 도착한 선착대 지휘자는 요구조자의 위치를 파악하고 요구조자의 수직 추락 예상 지점이 공기 안전 매트의 중심과 일직선이 되도록 매트 설치 위치를 선정합니다. 만약 요구조자가 매달려 있는 경우 매트와 건물 벽 사이로 떨어지면 사망이나 큰 부상에 이를 수 있으므로 매트를 최대한 벽 쪽으로 붙여 공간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사각지대 없이 안전을 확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설치 방법입니다. 그 다음 매트 설치 위치에 장애물이 있는지 파악하고 에어컨 실외기 등 장애물이 있으면 분리하여 이동시킵니다. 매트 설치 위치 정리가 끝나면 펌프차에 적재되어 있는 공기 안전 매트와 송풍기, 발전기, 전기 릴선 가운데 가장 먼저 화재 진압대원 4명이 공기 안전 매트를 들고 매트 설치 위치 가장자리로 옮깁니다. 그 다음 화재 진압대원 2명은 송풍기 주입구를 펼치고 매트가 접혀있는 반대 방향으로 굴려서 전개하고 나머지 2명은 송풍기 2개와 발전기, 전기 릴선을 챙겨 매트의 송풍기 주입구 쪽으로 옮깁니다. 발전기는 주변에서 전기를 얻을 수 없을 때 사용합니다. 송풍기 주입구와 송풍기를 단단히 연결하고 공기를 주입합니다. 이때 4명이 매트의 사각 모퉁이를 잡고 접히는 부분 없이 들어서 펴주면 공기를 원활하게 주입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인원이 부족하면 주위에 도움을 요청하고 도와줄 사람이 없을 경우 2명이라도 매트 앞부분을 잡아 올려 공기 유입이 원활하도록 돕습니다. 공기는 평균 1, 2분 정도면 완충됩니다. 이때 공기가 모두 완충됐다고 해서 송풍기를 끄면 천천히 공기가 누출되어 매트가 일정 압력으로 부풀어 있지 못하기 때문에 송풍기 전원은 계속 켜둡니다.
공기 안전매트 설치가 끝나면 현장 안전점검관이나 지휘자가 매트의 상태를 점검합니다. 매트를 안전하게 설치하고 나면 요구조자 구조를 위해 매트 각 면에 안전요원을 배치합니다. 만약 소방인력이 부족할 경우 주위에 도움을 요청합니다. 안전요원은 매트를 고정하고 요구조자가 낙하할 때 매트 밖으로 튕겨 떨어지지 않도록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안전요원 배치가 완료되면 현장 지휘자가 요구조자에게 낙하 요령을 전파합니다.
요구자에게 알립니다. 뛰어내릴 때는 양손을 가슴에 교차하고 몸을 니은자로 만들어 매트에 엉덩이가 먼저 착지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다리가 먼저 떨어질 경우 척추 골절 등의 부상으로 이어져 하반신 마비 또는 사망에 이를 수 있기 때문에 요구조자의 엉덩이나 등이 매트의 중앙 표시로 떨어질 수 있도록 유도해야 합니다. 요구조자가 준비되면 지휘자는 낙하를 지시하고 한 번에 한 명씩 차례로 낙하합니다. 요구조자 낙하 시 안전요원은 신속히 요구조자를 매트 밖으로 나오도록 돕습니다. 요구조자가 안전한 지역으로 이동한 것을 확인한 후에 다음 요구조자에게 낙하 준비를 알립니다. 다음 요구조자는 반드시 매트의 공기가 다시 완충된 후에 낙하하도록 합니다. 복식 사다리 설치 및 구조 요령입니다. 화재 현장에 도착한 119 안전센터 선임자가 현장 상황을 파악하고 난 후 요구조자 위치를 확인합니다. 그 다음 파괴할 창을 정하고 파괴할 창문의 좌측 벽면에 사다리 설치 위치를 잡습니다. 이는 유리창 파괴 시 유리 파편이 떨어져 발생할 수 있는 안전사고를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위치 파악이 끝나면 선임자의 지시에 따라 지지자, 등반자 역할을 할 소방대원 2명이 펌프차에 적재되어 있는 복식 사다리를 꺼내 설치할 위치로 이동합니다. 이때 지지자가 사다리 아래 부분, 등반자가 윗부분을 잡고 이동하고 설치할 위치에 사다리를 내려놓습니다. 그 다음 지지자는 사다리 끝부분을 양발로 밟아 사다리를 지지하고 등반자는 사다리를 들어 가로대를 하나씩 밀면서 세웁니다. 사다리를 세운 후 지지자는 한쪽 발로 가로대를 밟고 양손으로 세로대를 잡아 사다리를 지지합니다. 등반자는 사다리 고정 로프를 풀고 줄을 잡아당겨 파괴할 창문의 상단 부분까지 사다리를 연장합니다. 이때 복식 사다리를 고정하는 멈춤쇠가 잘 걸려있는지 확인한 후 파괴할 창문 좌측 벽면에 사다리를 기댑니다.
그 다음 사다리가 흔들리지 않도록 등반자가 사다리 가로대에 말뚝 매듭으로 로프를 단단히 묶어줍니다. 사다리가 단단히 고정됐음을 확인한 후 등반자는 사다리에 오르기 전 사다리 각도를 체크합니다. 등반자가 사다리 바로 앞에 서서 양팔을 뻗어 양손이 사다리에 닿는지 확인하는 것입니다. 사다리 각도가 너무 완만하거나 급하면 사다리를 오르내리기가 쉽지 않고 사다리의 전도 위험이 크며 추락사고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사다리 각도를 반드시 체크합니다. 등반 시 사다리가 흔들릴 수 있기 때문에 지지자는 가로대에 한쪽 발을 올리고 양손으로 세로대에 매달려 잡아당기듯 체중을 실어 지지합니다. 모든 확인을 마치고 난 후 등반자는 개인 로프 및 도끼 등 파괴 장비를 휴대하고 등반합니다. 안전하게 등반하기 위해서 반드시 양손과 한 발이 사다리에 닿아 있는 삼지점을 유지합니다. 파괴할 창문 위치에 오른 등반자는 한쪽 다리를 가로대에 걸어줍니다. 이 자세를 유지해야 양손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작업 자세를 취하고 창문을 파괴하기 전 등반자는 지지자에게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지지 자세를 바꾸도록 지시합니다. 유리창 타격 시 유리 파편이 아래로 떨어져 부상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지지 자세를 바꿉니다. 지지자가 자세를 바꾼 후 등반자는 유리창 상단 가장자리를 타격하면 됩니다. 여기서 잠깐! 유리창을 안전하게 파괴하고 요구조자를 구조하기 위해 유리 종류별 특징을 제대로 파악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실생활에 주로 사용하고 있는 유리 종류와 파괴 시 각각의 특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유리 종류는 크게 일반 복층유리, 반강화 복층유리, 강화유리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일반 유리는 유리와 유리 사이 공기층이 있는 복층유리로 사용하는데 단열 효과가 뛰어나 주로 아파트나 주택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반 복층유리를 파괴해 보겠습니다. 일반 복층유리를 파괴하면 아주 뾰족하고 날카로운 형태로 쪼개지며 많은 유리 파편이 떨어지기 때문에 안전에 더욱 유의해야 합니다. 유리의 타격 위치에 따라 비산하는 파편의 양이 다르기 때문에 좀 더 안전한 타격 위치를 선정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일반 유리의 하단과 상단 가장자리를 타격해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일반 유리 하단을 타격해 보겠습니다.
타격 위치 위에 있는 유리까지 한 번에 깨져 상당히 많은 유리 파편이 떨어지게 됩니다. 이러한 경우 자칫 잘못하면 소방대원이 위험한 상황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일반 유리의 상단 가장자리를 타격해 보겠습니다. 타격 위치 주위에 유리만 깨져 하단을 타격했을 때보다 적은 양의 유리 파편이 떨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소방대원이 유리보다 높은 위치에서 유리 상단 가장자리를 타격하는 것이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 유리 타격 후 테두리에 남아있는 유리를 완전히 제거합니다. 그래야 소방대원과 요구조자가 안전하게 창문을 통과할 수 있습니다. 고층 상가나 오피스텔 외벽에 많이 사용하는 반강화 복층 유리는 연화점 온도에서 가열한 후 찬 공기로 서서히 냉각하여 만들어 일반 유리보다 좀 더 강도를 높인 유리입니다. 보통 반강화 복층 유리를 건물 외벽에 사용할 때 비침이나 자외선 차단의 목적으로 코팅지를 부착하는 경우가 많아 코팅지를 붙인 후 유리 상단 가장자리를 타격해 보겠습니다. 코팅지가 붙어있는 반강화 복층 유리를 타격하면 유리는 큼지막하게 둥근 형태로 쪼개집니다. 날카로운 형태로 깨진 일반 유리와 비교하면 좀 더 안전한 형태로 깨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코팅지가 깨진 유리를 잡아주기 때문에 비산하는 양이 적습니다. 하지만 일반 유리보다 코팅지를 걷어내는데 좀 더 많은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코팅지를 신속히 걷어내고 요구조자를 구조해야 합니다. 강화유리는 연화점 약 650에서 700도씨 이상의 고온에서 가열했다가 급냉 처리하여 강도를 높인 유리로 고층이 아닌 상가 1층 현관문용으로 많이 사용됩니다. 강화유리는 강도가 높기 때문에 중앙을 타격할 경우 쉽게 깨지지 않습니다. 강화유리의 가장 약한 부분이 바로 모서리입니다. 이 부분을 타격해야 유리를 쉽게 깰 수 있습니다. 또한 강화유리는 작은 알갱이 형태로 깨져 빠른 시간 내에 유리 파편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화재 현장에 도착했을 때 육안으로 유리의 종류를 구분하기는 어렵습니다. 우선 유리의 상단 가장자리를 타격한 후 그 깨지는 모양과 파편 형태에 따라 유리를 구분하고 특징을 제대로 파악해 요구조자를 안전하게 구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등반자는 안전을 위해 개인 로프로 요구조자의 가슴 부분을 고정 매듭으로 묶습니다. 등반자는 요구조자가 최대한 사다리에 밀착하여 삼지점을 유지하며 내려오도록 지시합니다. 이때 등반자는 만일의 경우를 대비해 요구조자가 안전하게 내려갈 때까지 로프를 잡고 있어야 합니다. 등반자는 요구조자가 모두 안전하게 탈출한 것을 확인한 후 마지막에 탈출합니다. 지금까지 고층 건물 화재에 대비한 공기안전 매트와 복식 사다리 설치 및 유리창 파괴 요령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